내 영혼을 가득 채우는 말씀의 빛. 과천소망교회 장현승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태양이 구름에 가려져 햇빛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태양이 존재함을 믿노라. 이 말은 독일 쾰른 지방에 있는 어떤 건물의 지하실 벽에 쓰여 있는 글귀라고 합니다. 세계 이 차 대전 당시에 어떤 전쟁 포로가 남긴 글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인생은 괴로움과 슬픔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그런 뜻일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으로 말미암는다는 진리를 깨달아야 삽니다. 두 천사가 여행 도중 어느 부자의 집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부자는 천사들에게 수많은 객실 중 차가운 지하실에 비좁은 공간을 내주었습니다. 두 천사가 잠자리에 들 무렵 늙은 천사가 벽에 구멍이 난 것을 발견하고는 그 구멍을 메워주었습니다. 젊은 천사가 아니 우리에게 이렇게 대우하는 자들에게 그런 선의를 베풀 필요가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늙은 천사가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네 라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 다음날 밤 두 천사는 가난한 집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농부인 집주인 부부는 자신들도 부족한 음식을 함께 나눴을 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침대까지도 내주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농부 내외가 암소가 죽은 것을 보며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죽은 암소는 그들이 우유를 짜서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던 유일한 소득원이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젊은 천사가 화가 나서 늙은 천사에게 따졌습니다. 부잣집은 모든 걸 가졌으면서도 불친절했는데 도와주셨으면서 궁핍한 살림에 자신들의 모든 것을 나누어 주었던 농부의 귀중한 암소를 어떻게 죽게 놔둘 수 있습니까? 그러자 늙은 천사가 대답했습니다. 부잣집에서 잘 때 난 벽 속에 금덩이가 있는 것을 발견했지. 그래서 나는 그 금을 찾지 못하게 구멍을 막은 걸세. 그런데 어젯밤 우리가 농부의 집에서 잘 때는 죽음의 천사가 그의 아내를 데려가려고 왔었네. 그래서 내가 대신 암소를 데려가라고 했지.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네. 그렇습니다. 살다 보면 이해할 수도 없고 도저히 이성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억울하고 답답한 마음이 날선 칼이 되어 자신과 주변을 상처 입히기도 하지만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닐 때가 많습니다. 십자가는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라는 진리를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도 십자가 안에 깊은 뜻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사랑과 공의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보이는 이면에 숨어있는 따스한 천사들의 메시지를 읽는 오늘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하라 청함받은 발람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하신 하나님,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신비한 섭리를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좋은 결과를 이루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사려 깊은 당신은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내 영혼을 가득 채우는 말씀의 빛. 과천소망교회 장현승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